나오지 않아요? 자기들 빨리 퇴근하고 싶은데.
오, 나왔다.
어, 안녕하세요.
고맙습니다.
아, 여기 챔피언이야?
어,
<laughs>
안녕하세요.
연극 보셨나요?
네.
예.
<laughs> 감사합니다.
아,
네. 그, 오늘 그 서율님 왔다 그냥 가셨어요?
네.
맞아요.
꽃 두고 가셨네.
이거 주고,
네.
덜덜.
어,
이거 주고, 사진 찍고.
아, 사진만 찍고.
나 진짜 화원이 될 것 같아요, 집이. <laughs> 정말로.
<laughs>
얼마 만에 뵙는 거예요, 서율님이?
유리요?
네.
언제 봤지? 꽤 됐어요.
근데 팬미팅에서도 자주 못 본다고 하셨어.
맞아요. 작년 10월인가 11월인가 본 것 같아요.
아, 저번에 팬미팅 때 초콜릿으로 된 거.
그거 냉장고에 있어요.
아, 그래. 아, 이게 조금씩.
네. 냉장고에서 꺼내 먹기.
예.
그러고 있고, 그리고 저번에 해바라기랑 장미랑 막 이런 거 받은 거를 한번 키워보겠다고 지금 꽃병을
아, 아, 그래?
어, 꽃꽂이.
사가지고 1cm씩 자르면서 <laughs> 뭔지 시원한 물로 갈아주고 있어요.
오, 아,
과연 살아남을 것인가?
아, 그니까.
아,
한번 잘 살려볼게요.
그,
아하하.
어,
네, 오늘 그 애교씬이 바뀌었던데
아, 그거요?
어,
그거 미리
봐야 되는데?
음,
생각해 놓으신 거예요?
그게 그 뭐지? 사실 로아온이랑 민주가 하는
아,
네.
거인데 그거를
아.
뭐, 몰래?
안 생각하신 거예요.
<laughs>
그래가지고 나한테 계속 아, 이거 오늘 한번 해봐 이래가지고 알겠어 오늘 한번 해볼게 이러고 했어요.
그거는, <laughs>
아, 반응이 최고였어.
괜찮았어요?
예.
<laughs> 그러면은 그날그날 다르게 해야 되나?
예.
그러니까 뭐, 서로 갖다 쓰고 하는 거죠, 뭐.
아,
<laughs> 몰래.
<laughs> 그건 맞아요. 서로 돕는 거죠.
아, 그때 화요일 날은 그때 비올 때 뭐 많이 드셨어요? 맛있는 거? 그때 화요일 날 뭐 배우님들이랑 뭐 식사하러 가시지 않았어요?
비 올 때? 아, 맞아요. 맞아요.
뭐,
그때 무슨 골목길에 있는 맛집에 갔는데
맛집. 오, 아, 파스타였어요?
오.
파스타랑 리조또 먹었어요.
오, 그,
맛있던데요? 하하.
어,
또 궁금한 거 있나요?
그렇지. 어제 그제 뭐 하셨어요?
한 게 없어요.
아, 그냥
그러니까 쉬는 날은 좀 쉬는 것 같아요.
어,
맞아요.
그냥 계속 잠만 잤어요? <laughs>
잠자고 그냥 집에 있고 잠깐 집 앞에 마실 나가는 정도밖에 <laughs> 안 하고.
오, 어. <laughs> 진짜, 진짜 말 그대로 쉬었네요.
맞아요.
오랜만에.
쉬었고 이제 또 열심히 해야죠. 다른 거 또.
뭐 또 할 거 있으세요?
그냥 연습?
아,
노래를 또 안 하면 좀 줄니까. <laughs> 노래를 또 하려고요.
음.
하하.
<laughs>
<laughs> 어?
귀여워. 귀여워.
뭐야? <laughs> 와.
어?
어?
오,
어,
급하게 다녀온 거예요?
오, 와. 맞네, 맞네.
아니, 퇴근만 보러 꿀빨로 왔네.
어떡해. 무서워요. 잠깐만. 얘 살아있는 애예요? 얘도 이제 키워야겠다.
어, 예, 같이 넣어서.
같이 넣어야겠다. 지금 해바라기 키우고 있어요, 집에서.
<laughs>
아, 그거 아직 덜 펴갖고
어, 또 해봐라게.
네, 덜 펴가지고.
걱정했는데.
근데 얘는 활짝 폈네. 짠.
해바라기.
해바라기. 집이 꽃밭이 되었어.
지금 마치 부금이 꽃 나오고 있네.
그러네요.
음.
아까 꽃 그거 추지 않았어요?
아, 예, 그 광희님이
방금 거. <laughs> 엄청
그 춤.
뿌듯해하던데. 이거 줘야겠다.
어, 되게 신기해.
이거 이렇게 <laughs> 쓰라고. 아까 계속 혹시 꽃 뭐 있는 사람 있냐고 해가지고 이거 춘다고 자기.
그래도 어제도 저 광희님 라방 했거든요.
네, 보셨어요? 보신 분 있어요?
예.
네.
이번에 또 뭘 하시던가요?
라바?
또 뭐 맛있는 고기랑 랍스타랑
먹방, 술 먹방.
아니, 안 그래도 아까 자랑 엄청 하더라고요.
바로 옆에 있는데. <laughs>
그래도 예, 채원님 칭찬 많이 했어요 또.
또?
네.
아, 왜 저래? 왜 그래?
미담 폭격기.
와, 왜 자꾸 라방 켜서 내 칭찬하는 거야? <laughs> 굉장히 쑥스러워. 아, 한번 그때 라방 한 거 알았는데 들어갈까 말까 하다가 안 들어갔거든요.
아,
아,
근데 오늘 엄청 자랑을 했어요. 자기 뭐 이거 먹었다 이러면서. <laughs> 비즈니스가 너무 웃긴다. 친구의 비즈니스 보는 것 같은 느낌.
네, 근데 머리 바뀐 거 처음 보셨을 때 깜짝 놀라셨다면서요.
머리요?
네.
무슨 머리?
광희 배우님 머리.
광희님
아, 놀랬죠. 조금 놀랍지 않아요? 아, 안 어울린다가 아니라 새로워서.
네.
잘생겨졌어.
새로워가지고. 살도 많이 빠지시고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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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오, 잘 문제. <laughs> 뚠뚠.
너무 재밌어. 아, 또. 아, 오늘은 또 열심히 연습을 해봐야지.
오늘 또 뭐 연습하세요?
네, 오늘은 좀 스튜디오를 가려고.
오.
오.
<laughs>
왜? <laughs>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
네.
그 뭐지 그 팬미팅 때 그 뭐 영상 같은 거는 따로 안 찍었어요?
영상이요?
예.
비하인드 이런.
그러니까요. 그게 없어요.
아, 장군이
어.
아,
알아서 했겠지.
그럼
아이, 그럴 줄 알았는데.
아, 아닌가?
그 챈사님이 그 춤춘 거 이제는 영원히 못 보는 거예요?
네, 볼 수 없어요.
아, 누드 보고 싶은데.
<laughs>
아,
아, 누드.
이제 볼 수 없어요.
그 누드 따로 어떻게 안 돼.
끝!
그거 영상은 안 돼.
<laughs> 엄청 제일 좋아하신 분.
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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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좋아.
소리 제일 크게 우와 이러셔가지고 너무 힘이 됐습니다. 너무 힘이 됐어요.
예.
<laughs> 재밌었어.
아, 아쉽다.
언젠간 또 춤을 출 날이 오지 않을까요?
맞아요.
하반기 팬미팅.
여러분이 좋아하시는 한 또 하겠죠.
저번 게
하반기 팬미팅.
그 녹슬지 않게.
하반기.
하반기?
<laughs>
하반기 힘들어. 다음에는 언제 겨울에 한번 해볼까요?
네.
네, 뭐야. 엄청 추울 때.
계속 더울 때나 이럴 때잖아요.
네.
그죠?
맞아.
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이제 마리클도 부를 수 있어요.
그쵸. 그거 듣고 싶어.
알겠습니다. 그럼
<laughs>
안녕.
바이바이.
네, 엔딩.
오늘 그럼 스튜디오 가서
뭐야?
네, 식사하시라고.
식사하시는 거예요?
오.
고마워요. 아, 고마워요. 얘도 잘 키워볼게요.
<laughs>
아, 안녕하세요. 사인 네, 해드릴게요.